안녕하세요. 패밀리부동산 공인중개사 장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앞쪽으로 도로가 모습 보이고 있고요. 도로가에서 바로 건너편으로 도화 IC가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도화 IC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현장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좌측으로 7분만 걸어가시면 1호선 도화역까지도 가실 수 있고요. 인근으로 수봉산과 수봉도서관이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제일시장도 4분으로 가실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이렇게 주변으로 보시면 굉장히 조용한 주거단지 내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이제 바로 이 현장입니다. 이렇게 한 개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오늘 보실 현장은 지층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굉장히 넓은 평수로 나와 있는 현장, 그리고 안방 기준으로 남서향이기 때문에 이제 지층에 위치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채광 잘 들어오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주변으로 보시면 이렇게 담벼락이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전혀 밖에서 보이지 않는 현장이고요. 굉장히 넓은 평수이기 때문에 투자하실 분들 이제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자세한 건 이제 들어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안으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는 4층 중 지층에 해당하는 현장이고요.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가 2개 있는 전용 16평짜리 현장입니다. 이제 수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수리는 조금 생각하셔야 되는 집이고요. 지금 조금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데 수리만 조금 하시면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현장이 될 것 같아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왼쪽으로 주방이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폭 자체도 보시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지금 거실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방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방 2개가 이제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층인데도 불구하고 반지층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굉장히 어둡지 않고요. 조금 햇빛도 들어오는 현장입니다. 이제 남서향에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전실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전실 쪽 보시면 이렇게 공간 넓게 되어 있고요. 이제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중문도 이제 공사만 하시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오른쪽으로 위치한 첫 번째 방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구조랑 방 크기 이런 것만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방향으로 9자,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도 9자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9자씩이기 때문에 방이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 앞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제 베란다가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채광도 잘 들어오는 현장인데요. 이쪽으로는 지금 벽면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밖으로 지금 지나가면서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안방입니다. 안방도 사이즈 굉장히 넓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쪽 방향으로는 12자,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도 12자 사이즈 나옵니다. 굉장히 넓은 안방이고요. 지금 안방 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남서향이라서 채광도 그래도 잘 들어오는 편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벽이 이제 높게 쌓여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우리 단지 안쪽이라서 사생활도 크게 이제 보호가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거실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세 번째 방인데요. 그냥 이렇게 트셔서 거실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방향으로 10자 사이즈 나오고요. 이쪽 방향으로도 8자 사이즈 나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거실처럼 사용하셔도 무방한 현장이에요. 그리고 욕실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욕실 사이즈도 이 정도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공간 보시면 굉장히 넓어서 욕실도 이제 수리하면 굉장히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보일러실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제가 밖으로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벽이 있기 때문에 벽도 잘 되어 있어서 보호가 잘 될 것 같은 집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주방도 한번 이제 싹 뜯어 고치셔야 되는데 이 주방 넓이 자체로도 보시면 그렇게 좁은 공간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냉장고 놓으실 공간도 이렇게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 자체가 넓게 빠져 있다 보니까 반지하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괜찮은 현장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수리하고 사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남서향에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지하인데도 불구하고 어둡거나 냄새가 하나도 안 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가 2개 있는 전용 16평짜리 현장이었습니다. 이제 수리는 되어 있지 않은데 수리를 하고 이제 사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현장이 될 것 같아요. 1호선 도화역까지는 도보로 7분으로 걸어가실 수 있고요. 인근으로 수봉산, 수봉도서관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시장도 4분으로 걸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인프라는 굉장히 좋은 현장이에요. 도화 IC 출구 건너편에 위치가 되어 있어서 도화 IC 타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현장인데요.
네, 이렇게 오늘 도화동 현장 한번 나와봤고요. 이제 감정가랑 비슷한 가격에 지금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정말 초급매로 나왔으니까 투자하실 분들 이제 보시기에는 좋은 집인 것 같아요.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